아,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네, 우리말 사전에 보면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풀어 설명하면서 심신의 욕구가 충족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상태가 행복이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상태와 심신의 욕구가 충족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디에서도 그런 사람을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세계 행복의 날을 앞두고 현대경제연구원에서 발표한 대한민국 국민의 경제적 행복지수는 백 점 만점에서 사십 점에 불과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 삼십육 개 회원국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도 우리나라는 이십사 위를 기록했고 하위권에 속했습니다. 반면에 자살률은 세계 일 위이고 불행지수는 세계 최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오천 년 우리 민족의 역사상 가장 풍요롭고 전쟁도 없고 한류 문화가 세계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꾸빼시의 행복여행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게 되면 행복의 비밀에 대해서 스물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첫째, 행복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이다. 둘째, 행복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셋째, 행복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쓸모가 있다고 느끼는 것이다. 넷째, 행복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을 받는 것이라. 이렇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견해에 동의를 하십니까? 이 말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와는 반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일 것입니다. 행복은 귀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을 얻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출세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결혼은 왜 하는 것입니까? 혼자 살기가 심심해서, 아내가 필요해서, 남편이 필요해서 자식을 낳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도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이 삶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도 국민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에서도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가의 힘으로도 개인의 행복을 침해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 인간의 행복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다니지만 어떻게 해야지 행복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어디를 가야지 행복을 만날 수가 있습니까? 누구를 만나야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다닌다고 해서 찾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대인들은 자꾸 행복을 눈에 보이는 것에서 찾으려고 하고 물질에서 찾으려고 하고 성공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행복은 그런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행복이 물, 만일 물질이 행복을 준다면 부자는 다 행복할 것이고, 출세가 행복을 준다면 성공한 사람은 다 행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재벌도 자살하고 성공한 사람도 자살합니다. 가난할 때는 부부가 서로 사랑하다가도 돈을 좀 벌고 난 다음에는 조강지처를 벌이는 남편도 있습니다. 성공하고 돈 버는 것만이 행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행복을 눈에 보이는 것에서, 물질에서 얻을 줄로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꾸 더 모으려고 하고 자꾸 더 높은 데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에 이민을 가서 성공한 한인 교포가 있습니다. 이분은 다방면으로 유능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었고 미국에서도 성공한 사람들만이 모여 사는 부촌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돈을 많이 벌면서 한 가지 취미가 생겼는데 그것은 진귀한 크리스털을 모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좋다는 크리스털은 다 사다가 자기 집을 장식했습니다. 보헤미안 크리스탈까지도 다 구해다가 지하실로부터 일 층, 거실, 이 층에 이르기까지 크리스털로 가득한 진열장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이것이 어디에서 난 크리스털이고 이것이 얼마짜리고 이것은 어디에서 구했고 뭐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자랑하는 것을 낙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크리스털이 샌프란시스코의 대지진 때 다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이십 년 이상 수억 원을 들여서 모아놓았던 크리스털이 단 십오 초의 지진에 다 깨어지고 만 것입니다. 이분이 그때 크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오 초를 흔드시니까 내 모든 수고가 헛된 것이 되었구나. 저택도 크리스털도 내 생명까지도 끝장이 나는 그런 순간들이 내 앞에서 벌어지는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이 사람은 삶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순간을 위해 살기보다는 영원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런 깨달음이 그에게 왔습니다. 전도서 이 장에서도 솔로몬은 세상 부귀 영화를 다 누려보았지만 살아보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좋은 아버지를 주시고 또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부귀 영광을 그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솔로몬은 받은 복을 헛된 데 사용했습니다. 왕궁의 모든 장식에 금으로 입히고 군인들이 쓰는 방패도 금을 입히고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좋다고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다 가져다가 자기의 궁을 꾸몄습니다. 그리고는 수많은 여인들과 날마다 잔치를 벌이면서 행복을 찾았지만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는 결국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런 후회 가득한 말만 남기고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권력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부귀와 영화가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닙니다.
행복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행복을 물질에서, 성공에서, 눈에 보이는 것에 찾으려고 애쓰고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남이 좋다고 하는 것은 다 따라해보고, 남들이 하는 것은 다 흉내내보고, 어디 가면 행복이 있을까 이렇게 묻고 다니지만 분명한 것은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바깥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은 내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행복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져도 마음이 상하면 불행해집니다. 그러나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행복과 불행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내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상하고 지친 인생들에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지 못하지만 주님께서는 주신다고 했습니다. 세상이 주는 만족은 더 좋은 것이 나타나면 시들어버리지만 주님이 주시는 만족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오시면 근심과 걱정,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주님 주시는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평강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인간이 불행한 것은 죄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멀쩡한 것 같아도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숨겨진 죄가 있는 사람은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누가 나를 정죄하지 않아도 내 양심이 내 안에서 나를 고발합니다. 죄에 매여 있는 사람은 사탄 마귀에게 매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하루가 멀다고 일어나는 끔찍한 살인사건들은 단지 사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악한 범죄의 배후에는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거운 죄짐을 짊어지고 있는 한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죄짐을 벗겨주실 분이 오셔야 합니다. 죄를 통해서 역사하는 마귀의 세력을 깨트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 오셔야 됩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분, 양심의 가책에 시달리는 분, 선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해도 자꾸 악한 대로 끌려가는 분이 있다면 이런 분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만이 인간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에 보게 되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의 근심이 있는 사람은 얼굴 표정이 어둡고 마음이 상한 사람은 육체도 쇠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이 건강하려면 먼저 내 마음이 즐거워야 합니다. 마음속의 근심과 걱정, 마음속의 두려움과 염려, 이런 것들이 없어져야 됩니다. 마음이 평안해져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의 비결이 되고 건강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잠언 십팔 장에서도 말씀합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잠언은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벌써 사람의 병은 약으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심령을 건강하게 해야 고쳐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학 잡지에 이런 글이 실렸습니다. 사람이 걸릴 수 있는 질병의 수는 팔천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의술이 발달하는 속도보다 새로운 질병이 생겨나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으로는 질병을 정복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하루에 다섯 번 정도 암에 걸릴 만한 위기가 지나가는데, 만일 암병이 내 몸에 들어왔다가 내 몸에 약한 곳이 있어서 그곳에 달라붙으면 그날부터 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면역력이 높고 심신이 건강한 사람들은 이런 것을 이겨냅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말하기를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암도 비켜가고 만일 병에 걸리더라도 치료의 경과가 좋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병이 들면 내 육체도 따라서 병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했는데 뼈가 마르면 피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피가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당연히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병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뼈가 마르는 것입니까? 먹지 못해서 마릅니까? 잠이 부족해서 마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심령의 근심이 뼈를 마르게 한다. 내 마음이 괴로우면 뼈가 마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집안에 속을 썩이는 남편이 있으면 그 아내가 병이 듭니다. 집안에 속을 썩이는 자식이 있으면 그 부모가 병이 듭니다. 마음이 괴로운 사람은 밥도 먹지 못하고 잠도 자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서야 어떻게 건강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마음이 즐거움의 양약이라는 것입니다. 산삼녹용보다 더 좋은 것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은 언제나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반대와 핍박을 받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도 간신히 살아났습니다. 그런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도 언제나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거듭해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울이 주님을 자기 마음속에 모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죄 용서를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내 무거운 짐도 대신 져주시고 근심과 걱정, 두려움과 염려까지라도 다 가져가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마음에 모시면 찬송이 나오게 됩니다. 바울은 환난과 고난, 박해와 질병 속에서도 일생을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게 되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렇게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하기 때문에 어떤 환난 속에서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서도 찬송하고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기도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자 한없는 기쁨, 한없는 평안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자기 마음에 모신 사람을, 모신 사람은 찬송하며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던 분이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완전히 변해서 얼굴에 행복의 꽃이 활짝 핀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예수 믿기 전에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 속에서 자기 자랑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남편도 성공한 사업가였고 자신도 꾸릴 것이 없기 때문에 부잣집 사모님들만이 모이는 그 모임의 회원이 되어서 화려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부터 그 모임에만 다녀오면 기쁨이 사라지고 두통이 나고 짜증이 나고 속이 상했습니다. 가보면 매일 하는 것이 돈 자랑, 집 자랑, 자식 자랑, 옷 자랑, 보석, 보석 자랑. 그런데 아무리 잘 꾸미고 나가도 더 잘 사는 사람이 있어서 기가 죽어서 스트레스를 받, 받는답니다. 여러분, 사람은 비교하면 우월감이 생기거나 열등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월감이 생기면 사람이 교만해지고 열등감이 생기면 사람이 비참해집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이 사람, 다른 사람들의 눈에 예쁘게 보이려고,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하게 보이려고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합니까? 몸매를 생각해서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유행을 따라가느라고 자기가 입고 싶은 옷도 입지 못하고, 허세를 부리고 남에게 좋게 보이려고 꾸미려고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합니까? 그런데 이런 행복은 따지고 보면 진정한 행복이 되지 못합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윈도우 부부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는 데서는 인고 부부인 것처럼 아주 서로 사랑하고 사는 것처럼 다정하고 위해주지만 집에만 돌아가면 찬바람이 쌩쌩 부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하신 이 말씀대로 살 수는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기쁨을 주시면 모든 슬픔과 걱정, 모든 근심을 다 날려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주님께서 나를 버리시지 않는 한 어떤 경우라도 나는 불행해질 수 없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영원하신 주님, 승리하신 주님, 구원의 주님, 빛 가운데 계시는 주님, 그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 행복하다고 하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자꾸 흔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물그릇이 흔들리면 그 안에 담긴 물이 흔들리는 것처럼 내가 흔들리면 내 안에 담겨있는 은혜도 흔들리고 믿음도 흔들리는 것입니다. 내가 견고하게 서 있지 않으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확신한 것만큼 견고해지게 됩니다. 마귀는 자꾸 내 믿음을 흔들고 내 가정을 흔들고 내 생활을 흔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이때 내가 중심을 바르게 하지 아니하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반석과도 같은 굳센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유명한 금문교가 있습니다. 금문교는 두 개의 철탑 사이로 바다 위에 매달려 있는 다리입니다. 다리의 길이만 해도 이 점 팔 킬로미터가 됩니다.
이 다리를 공사할 때에 처음에는 사고가 많았다고 합니다. 까마득한 허공에 매달려서 공, 공사했기 때문에 인명사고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낸 것이 공사장 밑에 철사로 된 그물을 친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떨어져서 죽는 사람들이 거의 없게 되었습니다. 떨어져도 자기를 받아줄 그물이 있다고 믿고 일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에서 두려움이 사라지자 사고도 없어지고 일의 능률도 올라가서 무사히 공사를 마쳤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신앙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위기를 당했을 때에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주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과 내가 병들었을 때에 주님이 고쳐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바로 신앙입니다. 이런 믿음이 내 안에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모든 불행을 몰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할 때 이 생자가 한자로는 살생자입니다. 이 살생자는 어떻게 쓰느냐 하면 중국어는 대부분의 뜻을 가진 문자잖아요. 그래서 소우자를 먼저 쓰고 그 밑에 일자를 붙이면 이 살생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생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마치 네 발 달린 짐승이 외줄 위를 걸어난 것처럼 위태로운 것이 바로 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큰 소리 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 주님이 구원의 그물이 되시고 생명의 그물이 되시고 은혜의 그물이 되시면 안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안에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와 내 짐을 풀었네, 이렇게 노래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확신이 없는 믿음을 흔듭니다. 자꾸 의심을 심어줍니다. 부부간에도 의심하게 하고 신앙생활에도 의심하게 하고 인간관계에도 의심의 씨를 뿌리고 흔들어댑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자는 뿌리가 뽑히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게 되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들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무엇라고 말하더라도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으면 흔들리지 아니한 것입니다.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내 안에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할 수만 있다면 어떤 불행도 나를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행복의 비결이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믿음의 장부가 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모든 사탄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는 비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마음에 오신 주님과 함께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늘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